예, 안녕하십니까. 예, 기업공인중개사, 예, 부동산 이법기입니다. 예, 지금 저는 저기 낭월동에, 예, 창고 하나 임차 물건이 하나 나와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예, 지금 저기 앞에 보고 계신 물건이, 예, 지금 보시는 이제 물건의, 예, 물건입니다. 여기가 이제 팔 미터 도로고 이쪽이 한 십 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도로 폭이. 예, 여기서 저기 이제 창고가 면적이 팔십 평인데 문이 이쪽 좌측하고 우측에, 예, 슬라이딩 도어가 이, 예, 있습니다. 한번 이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예. 뭐 한 오 톤 차 정도는 충분히, 예, 접항이 가능하고 문 안쪽으로 이렇게 문 안까지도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예, 문도 사이즈가 꽤 커갖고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층고는 하나, 둘, 셋, 넷. 예, 측면 층고가 육 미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예. 그리고 가운데는 뭐 칠에서 한 칠 점 오 정도 되겠고요. 예, 상태는 뭐 그래도 이제 제법 깔끔한 편입니다. 근처에 이제 불이 나갖고 이제 수리를 이제, 예, 한 상태입니다. 예, 천장에 지금 등은 지금 안 달았는데, 예, 곧 달 거고요. 어, 추석 전에, 예, 요거 마무리가 좀 될 것 같습니다. 어, 금액은, 예, 보증금 이천에 월 백육십만 원입니다. 어, 주변 시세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합니다. 아마, 어, 손님이, 예, 보고 바로 금방 결정하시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주변 시세는, 어, 이백만 원까지 받고 있습니다. 여기 굉장히 저렴한 창고니까, 예, 저기 보시고, 어, 마음에 드시면은, 어, 빨리 저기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굉장히 좋은 물건 보여드리게 돼서 감사드리고요. 기쁩니다. 예, 예, 그 사업하시는 분들 모두 가정에 행복하시고, 어, 어, 공장 창고 쪽으로, 어, 필요하실 때는 언제든지 저희한테 전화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